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무릎 통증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정말 불편하죠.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면 정말 생활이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아무 영양제나 먹으면 안 됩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다양한데 그 원인에 따라 필요한 영양제도 다릅니다. 단순히 무릎 연골에 좋다는데 하고 드셨다면 오늘 영상으로 본인의 무릎 통증에 맞는 영양제를 찾아보세요. 무릎 통증별 근본 원인과 그 통증에 좋은 각 영양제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체 알림 설정하시면 행복신호등의 건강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나이가 들면서 연골이 닳는 경우입니다. 바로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이 문제는 주로 나이가 들면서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의 무릎에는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이 있는데요. 이 연골이 나이가 들면서 점진적으로 마모됩니다. 연골이 마모되면 얇아지게 되는데요. 그럼 뼈와 뼈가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이 생기는데요. 이때 필요한 영양제, 바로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입니다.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형성하고 복구해주는 영양제인데요. 연골을 재생하고 관절의 마모를 방지해줍니다. 글루코사민은 원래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그 생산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 영양제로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콘드로이틴은 연골의 수분을 유지해주는 성분입니다. 연골이 마모되어서 쿠션 역할이 부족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콘드로이틴은 연골에 수분을 충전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연골이 더 말랑해지고 연골 조직을 보호해주게 됩니다. 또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릎 통증의 원인, 바로 충격으로 무릎 연골이 손상된 경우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릎이 아픈 건 연골이 점차 닳아서 없어지는 만성적인 원인인데요. 충격으로 인한 연골 손상은 급성 문제입니다. 무리한 운동으로 연골이 부분적으로 손상되거나 찢어진 경우입니다. 특히 운동하다가 무릎 다치시는 분들 많죠? 이때는 콜라겐과 비타민씨가 필요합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에 가장 풍부한 단백질인데요. 피부, 뼈, 힘줄, 근육, 연골 같은 다양한 조직의 구성 성분입니다. 특히 연골에서는 쿠션 역할을 하는데요. 콜라겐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무릎이 아파서 먹는 콜라겐은 이형 콜라겐을 추천합니다. 콜라겐은 일형, 이형, 삼형 이렇게 나뉘어지는데요. 비변성 이형 콜라겐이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입니다. 이 콜라겐은 면역체계가 연골을 공격하는 것을 막고 연골세포의 재생을 촉진해줍니다.
그리고 충격으로 인한 무릎 통증에는 콜라겐과 비타민씨를 함께 먹으면 좋은데요. 비타민씨는 콜라겐이 연골을 재생하는 걸 도와줍니다. 비타민씨가 없으면 콜라겐이 제대로 효과를 주지 못합니다. 무리한 활동이나 운동으로 무릎이 아프시다면 콜라겐과 비타민씨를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인대 손상으로 아프신 분들, 이때는 오메가쓰리와 비타민디를 추천합니다. 점프 후 착지하거나 갑작스럽게 방향을 틀면 인대가 찢어지게 되는데요. 인대 손상이 있으면 통증과 붓기가 있고 무릎이 잘 안 구부러집니다. 이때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줄여줍니다. 염증으로 인한 부종도 완화해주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비타민디는 인대와 뼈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비타민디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 뼈의 밀도를 높여줍니다. 또 면역 기능도 강화해서 손상된 인대 회복에 좋습니다. 인대가 손상되면 회복 기간이 길어지는데요. 방치하면 만성 질환이 될 수 있습니다. 꼭 병원에 가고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무릎 통증은 방치하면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무릎 통증의 세 가지 원인과 그에 맞는 영양제를 잘 참고하셔서 건강한 무릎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무릎이 조금이라도 불편하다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영양제를 드셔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행복신호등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